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 광주시 시내에서 자차로 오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어, 땅이 백 평이고요. 실내 면적이 오십육 평, 그래서 상당히 크다. 방 총 다섯 개까지 나오는 현장입니다. 네, 어휴, 괜찮은데요. 어, 기반시설은, 예, 오폐수 직관이고 상수도 이미 되어 있고 난방은 벌크 사용하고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고 이 층 구, 여기는 삼 층 구조물입니다. 그래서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예, 지붕은 스페인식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는, 예, 앞에, 예, 두 대 가능하고요. 옆에까지 되면 뭐 두 대, 세 대, 네 대, 잔디밭까지 올리면, 예, 네 대까지 가능하고 이 뒤에도 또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에 테라스, 삼 층에도 테라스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안쪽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래서 여기에 차, 예, 두 대 공간 가능하고요. 그래서 비 안 맞고 바로 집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마당이 또 굉장히 상당히 넓습니다. 잔디 마당이. 그래서 여기서 어린 자녀분들 있으면 마음껏 뛰노는, 예, 그런 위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하네요. 네, 이런 모습입니다. 어, 이 집 탐나는데요. 저도 자금만 있으면은 이 집 들어오고 싶습니다. 외벽은 라임스톤 대리석이 되어 있고, 예, 또 삼 층에 이제 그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요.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저도 비 안 맞고 저도 바베큐 파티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널찍한 잔디마당과 이 뒤에도 공간이 있는데요. 텃밭 사용할 수 있는, 네, 그런 공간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네, 이 뒤로다가 이렇게 널찍한 텃밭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아, 네. 뒷모습. 네. 어, 물받이 배수도 스텐스 되어 있어서 얘가 소리가 별로 안 납니다. 어떻게 보면 양은 같은 거 얇은 철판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빗소리 우수관도, 예, 튼튼하게 해놨습니다. 어, 괜찮은데요? 네. 앞에 공간. 그래서 약 두 동 지금 분양 중에 있어요. 저 앞에 있는 것보다, 어, 얘가 사천 더 높지만, 예, 이건 뭐 열 명한테 물어보면 다 일로 올 것 같은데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이 집으로 빨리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거실 앞쪽에도 요만한 발코니가 나와 있고요. 네. 이쪽에 외벽 등 시공되어 있고 씨씨티비도 다 되어 있습니다. 안에서 다 관리 가능하고요. 음, 포치 공간도 이렇게 이쁘게 템버보드 되어 있고 앞에는 조명등과, 네, 또 벽돌로, 적색 벽돌로 해서 디자인을 주었습니다. 음, 여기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요. 네, 안에 들어오시면, 음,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아래쪽에 띄움 시공. 네, 여기도 다 대리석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타일된 거 아니고요. 네, 그리고 일괄소등.
예, 단차 누워서 먼지 안 올라가고 중문 삼면동 중문, 이것도 상당히 널찍하네요. 자, 안에 들어오면 다 강마루 시공입니다. 그래서 좌측에 예, 이렇게 거실, 그 다음 정 가운데 예, 손님용 예, 화장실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 안쪽에 주방인데 주방이 상당합니다. 아, 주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하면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주방, 예, 십일자형 주방입니다. 십일자형 주방이라서 예, 사용 동선도 좋고요. 어, 이쪽에 보시게 되면 예, 빌트인에다가 광파 오븐기, 예, 냉장고, 김치냉장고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 예. 그래서 그냥 뭐, 짐하고 가구하고 예, 몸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도 덴마보드 디자인 주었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예, 되어 있습니다. 거실 쪽에도 또 있어요. 아래쪽 예, 얘는 예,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위에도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환기창, 예, 싱크볼 사각용 크게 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 좌우로 잘 되어 있네요. 음, 쪽에도 예, 인덕션과 하이라이터 겸용 되어 있고, 하치 제품의 큐브형 후드. 여기서 바로 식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의자 갖다 놓고 예, 여기서 그냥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넉넉하게 사용하신다면 이쪽 공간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뭐 팔 인용, 십 인용까지도 들어갈 것 같아요. 여기다 식탁을 두신다면. 그리고 좌측에 필상이 되어 있는데요. 네, 여기 뭐 빛은 들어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앞쪽이 예, 주차장 공간이죠. 예, 헬로티의 주차장 공간이라서 빛은 안 들어오고요. 또 목재 줘서 여기다 다육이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모습이고요. 다용도실 한번 보겠습니다. 다용도실. 네, 빨래 건조대 들어가 있고요. 저 안쪽으로다가 세탁기 건조기 놓고, 이건 뭐 웬만한 중간방인데요. 방이 안쪽에 놓고 여기도 물 쓰게끔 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는 또 보조주방 예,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구짜리 보조주방 들어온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보조주방 들어오고요. 네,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네, 그 가스가 되어 있어요. 가스가 되어 있어서 보조주방 시공이 된다는 거, 그리고 환기창 되어 있고, 이쪽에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상당히 넓은데요. 여기도 저 안쪽까지 위에 창도 되어 있고요. 앞동하고 사천만 원 차이면 무조건 일로 올 것 같은데요. 앞동이 비싼 건지 여기가 비싼 건지 아니면 여기가 싼 건지 손님들께서 한번 판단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금액대 괜찮네요. 자, 여기 이제 거실인데요. 좌측에 통창되어 있고 이쪽에 시스템 에어컨, 간접 조명하고 오믈렛 천장으로서 매립등 조화롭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필수창 되어 있고요. 자, 여기다 제가 서 있는 곳에 소파 두고 저쪽에 이제 아트월 되겠죠. 티비짜리 하고, 네, 거실. 이 거실 앞에 이제 자녀분들 마음껏 뛰어노는 그 모습을 볼 수 있겠죠. 네, 이런 모습입니다. 어, 마음에 드는데요. 자, 그럼 여기 보여드렸나요? 네, 이쪽에 화장실, 네, 손 닦는 거하고 거울 그냥 비대형, 일체형 비대형 들어갔고요. 그 대림걸로 웰패드 여기 있고 전체 개별 난방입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도 철콘으로 되어 있어서 튼튼해요. 그리고 계단 등도 옆에 달려 있고 위에 천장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네, 필수창 열리고 위에 둥근 달 떠 있고요. 그리고 간, 조, 조명도 있어요. 이 좌우에 이렇게. 그래서 이 층 상당히 넓습니다. 세 명이서 같이 올라가도 전혀 걸림이 없어요. 어, 거실이 또 어마어마한 거실이 나옵니다. 네, 위에. 자, 위에 한번 전체로 모습 볼게요. 저쪽에 방 하나가 있고, 예, 여기 공용 욕실, 그 다음에 널찍한 거실 하고, 저 안쪽으로, 예, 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예, 싱크대가 되어 있어요. 인덕션 들어가 있고, 저쪽에 방, 이런 모습입니다. 자, 한번 저 오른쪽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네, 시스템 에어컨, 필창과 환기창 되어 있고, 여기도 굉장히 상당히 넓습니다. 예, 웬만한 안방 같아요. 난방은 따로 있습니다. 하고 이쪽 공용 욕실, 예, 욕조 들어가 있고 샤워 부스 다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일체형 대림 비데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예, 여 위에는 히터 들어가 있는 겁니다. 요거 겨울에 이제 춥지 말라고. 예. 여기가 외벽이 대리석이라서, 예, 춥진 않습니다. 단열 효과 좋죠. 자, 그리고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이쪽에 통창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어요. 케이씨씨. 자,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웰패드. 네. 여기 안방인데 이게 뭐, 아, 이런 안방이 있습니까? 어마어마합니다. 거실이 거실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상당합니다. 지금 제가 잘 안 갖고 왔는데, 네, 뭐 오 미터가 넘을 것 같습니다. 생각. 자, 우측에 필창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벽등, 위에 시스템 에어컨. 네. 좌측으로 다 붙박이장이 둘, 넷, 여섯 칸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크진 않지만, 예, 여기에 이렇게 발코니가 되어 있고, 여 위에도 포치가 되어 있어서 비 안 들어옵니다. 문 열어도. 예, 위에가 한번 열어볼까요? 네.
네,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요만한 공간 외에도 여기 등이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어, 디자인 많이 신경 썼던 쓴 집인데요. 네, 이런 모습이고요. 그러니까 이 앞에 게, 예, 팔억 사천짜리, 아니고 구억 사천짜리입니다. 구억 사천짜리인데, 아, 여기가 구억 팔천인데, 예, 이 집 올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천 차이가 너무, 집 차이가 너무 큰데요. 네, 붙박이장, 예, 상당히 널찍하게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이 안쪽으로다가, 예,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 제 등은 이제 다시 우리 천장으로 꽂힐 거고요. 음, 여기 이제 화장대 쓰게끔 주부님들 거울, 얘도 센서 등이 다 있어서 조명 한번 켜볼까요? 예, 이렇게 저는 노란빛, 주황빛 좋아하니까 요걸로 하고, 아래쪽에 화장대 하고, 여긴 다 안방 욕실, 샤워 부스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굉장히 널찍합니다. 여기도. 자, 대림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어, 마음에 드는데요. 아, 자금만 있으면, 어, 여기 널찍하게 쓰는 집. 네. 이게 만약 신현리 가면은 이십억짜리 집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쪽 공간에, 예, 보조주방 되어 있고요. 싱크대와 좌측에 개수대, 환기창, 인덕션 되어 있고, 전기 콘센트 이쪽에, 또 이쪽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냉장고 하나 두시면 되겠죠? 이 공간에다가. 예. 예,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도 우문의 천장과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환기창 잘 되어 있고, 안쪽으로다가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아, 여기 자녀들 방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긴 대가족 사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하고 여기 개별 나방입니다. 모든 게 어, 상당한데요. 이 집, 어, 정말 탐납니다. 꼭 확인하세요. 여기 전원주택 하시는 분들, 구억대 십억 안 넘어가시는 분들. 자, 삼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삼 층으로. 이 계단도 상당히 넓어가지고 세 명이 올라와도 돼요. 그리고 이쪽에도 벽등, 네, 시공되어 있고요. 네. 어, 삼 층은 현재 마무리가 안 되어 있는데요. 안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삼 층 여기 또 삼연동 중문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시면 이 바닥은 이제, 예, 판넬로, 어, 깔린 데입니다. 그래서 난방시설 다 해드릴 거고요. 여기도 방으로 더 삼으면 되겠죠? 그래서 환기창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여기 방으로 방 네 개. 그 다음 이쪽에도 이건 방이죠, 무조건. 여기도 방. 웬만한 곳 거실만 합니다. 여기도 예, 가벽 세워서 다 방으로 다 해드릴 거고요. 방이 총 다섯 개 나오는 현장. 아, 네. 하고 여기 또 거실이고요. 이 면적이 삼 층 거실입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욕실 들어올 겁니다. 네, 욕실 다 만들어 드릴 거고요. 아, 그러면 욕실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겠죠? 네 개 되고, 여기는 이제 외부 삼 층 테라스인데요. 어, 이것도 정말 무시 못합니다. 보시게 되면, 네, 전기 삼 킬로그램짜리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예, 삼 킬로그램짜리 되어 있고요. 다음 테라스가 상당히 널찍합니다. 아, 이 집 마음에 드는데요. 위에 보시면 삼 킬로그램짜리 판넬이 들어가 있어서 여기 비 안 맞고 여기다가 예, 식탁 같은 거 놓고 여기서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 환경 예, 보시겠습니다. 위에는 스페인식 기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이 지붕. 아, 이거 마음에 드는데요. 아, 방 다섯 개 찾는 분들 시내 인접해 있고요. 여기 무조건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집 정말 탐납니다. 그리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요 앞에 집이 예, 구억 사천, 그리고 요 집이 예, 구억 팔천짜리인데 저는 일로 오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아, 위에도 다 대리석 시공되고 난간대 튼튼하고 아래쪽 예, 잔디마당. 예. 앞에 요 건물을 짓고 있는데요. 얘네들도 전원주택인데 쟤는 가격이 십억 넘어갑니다. 그러니까는 요 집으로 얼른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방 다섯 개 찾는 분들. 자, 감사합니다. 주변 한번 보겠습니다. 네.